Hi ladies, welcome back. 안녕하세요 여러분, 샬롯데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요, 바로 내가 연애 혹은 결혼 관계 중에서 내가 여성성을 잃어가고 있다는 신호들, 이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성성을 잃어가고 있다라는 것은요, 굉장히 조금 안 좋은 신호다라고 저는 말을 하거든요. 왜냐하면요, 여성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 건강하고 아름다운 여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물론 자기 삶, 그리고 자기 직업, 이런 것들, 자기의 그런 responsibility도 충실하게 이행을 잘 하면서도 또 외면적으로 내면적으로 건강한 그런 아주 단단한 그런 여성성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을 저는 개인적으로 아, 저 여성분은 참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요, 여성들은요, 제가 이전 비디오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개인적으로 Flexibility and adaptability라는 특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 환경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잘못된 연애, 잘못된 결혼을 하고 있다면 이 나의 여성성을 놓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오늘은 이 내가 결혼이나 연애 생활 중에서 여성성을 놓치고 있을 수 있다라는 신호 세 가지를 짤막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시고, 아, 내가 여기에 조금 해당되는 것 같다. 혹은 나는 뭐, like I'm good 이러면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정말 건강한 여성성을 가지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을 할게요. 아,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잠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As you know, guys, I have a full-time job. I have a 9 to 5 job, and you guys so many left beautiful comments and questions. But if I missed your comments for some reason, please don't you get worried. I <laughs> read all of the comments, and if I press heart, that means I saw your comments, and girl, don't worry, I'll cover your questions and somehow later in my video. 아셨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여러분들이 귀엽게 좀 봐주세요. <laughs> 제가 이 답글을 다 달지 못해도 하트 누르고 있으면 아, 이런 부분이 이렇게 궁금하시구나, 걱정이 많으시구나 그러면 제가 그 하트 누른 댓글들은 다음 영상 만들 때 참고해서 만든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댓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달아주시고, 그리고 또 이 비디오를 보시고 계시는 분들도 그런 댓글들이 보이면 여러분들이 답을 해주실 수 있으면 한번 해줘 보세요. 저는 이렇게 inclusive한 커뮤니티를 만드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도 상대방 분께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Anyways, let's get started. So, sign number one is love is the center of your universe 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여러분의 전부예요. 이게 꼭 그렇게 나쁜 말은 아니지만요. 굉장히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연애를 하면서 갑자기 이렇게 social circle이 이렇게 줄어드는 여성분들이 있거든요. 오직 남자친구하고만 연락하고 만나고 남자친구하고만 데이트하고. 근데요. 이해는 합니다. 저도 좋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남자친구의 그러한 일거수일투족을 계속 궁금해하고 또 남자친구가 like he's my center of the universe 막 이렇게 남자친구의 연락만을 기다리고 또 남자친구가 기분이 안 좋거나 또 이렇게 싸우기라도 하면 내가 해야 할 일들, 정말 이행해야 되는 어떤 이니셔티브들을 놓친다든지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연애, 결혼도 중요하지만 like I said for you guys, love is just an additional in your life. So get your life first, <laughs> right? And then you can have an amazing romantic relationship. 이렇게 여러분들 센터가 탄탄해야 그 다음에 연애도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은 결혼을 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이렇게 남편 그리고 자녀한테 이렇게 집착하시는 그런 엄마들도 많이 있거든요. 이것은요, 그런 엄마들은요, 집착과 관심, there is a very fine line between those. 그래서 그것을 잘 구분을 하셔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상대방에게 집착인지 아니면 관심을 주고 필요한 선에서 도움을 주고 있는지 이런 것들 잘 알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Trying to outperform 입니다. 그러니깐요. 내가 생각했을 때 내 남친이나 남편보다 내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뭐 for some reason I feel really small next to him. 그래서 내가 다양한 것들을 그 남성분께 해줌으로써 진짜 outperform 하려고 합니다. "나 좀 봐. 나 이렇게 잘하고 있어. 그리고 자기야, 내가 이거 해줄게." 막 이렇게 하시는 그런 여성분들이 있어요. Basically, they are seeking attention. And I advise you guys not to do that because seeking attention is unfortunately not very attractive. 그리고요, 그렇게 내가 seeking attention을 해야만 관심을 주는 남성분들, 왜 만나시죠? 저는 그게 의문이에요. 그런 관계는요, imbalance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게 여성분이 행복한 연애를 할 가능성은 낮아 보여요. 그리고 basically, if you're always trying to outperform and seeking attention from him, then you're basically very nervous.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내가 현재 남자친구나 남성분 옆에서 outperform 하고 있고 attention만 이렇게 seeking하고 있다라는 게 내 입장인 것 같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잘 해보세요. 내가 어떤 점을 나에게 투자를 해서 이러한 것들을 좀 채워서 그 남성분 옆에 있어도 편안한 감정을 들 수 있는지를요. 분명히 방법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정말 중요한데요. Something's missing. So in that case, I want you to trust your gut feelings. Okay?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 남성성하고요. Basically, for masculinity, they use their brain, they use their logical thinking a lot. That's like very masculine way of doing it, right? However, for femininity is more side of you can listen to your heart. You can basically tap into your inner voice. 그래서 내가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하고 있는데 뭔가 자꾸 거슬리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I don't know if I can explain it outright, but something's really missing in this relationship. 뭐 예를 들어서 남편이 예전만큼 나에게 잘해주는 것 같지도 않고 또 뭔가 우리 부부 사이에 로맨스가 없어졌다는 느낌? 그리고 알게 모르게 남자친구의 행동이 조금 차가워졌다라던가 이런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건강한 여성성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여러분들의 이런 직감에 귀를 기울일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건강한 여성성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이게 촉이라고 하죠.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자기야, 요즘 혹시 무슨 일 있어?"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아니면 정말로 어떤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의 직감이 맞아서 그 남성분이 바람을 피고 있다거나 혹은 뭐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그렇지만 그렇게 반기지 않는 일들을 하고 있다거나 그러면 여러분들의 촉을 믿고 또 그것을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관계를 하는데 내가 일관적으로 느끼는 감정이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고 또 뭔가 조금 이상하다, like something's missing in this relationship, then I want you to trust your gut feelings and Just ask him. 아셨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신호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연애 그리고 결혼 생활 중에서 여성성이 망가졌다라는 신호입니다. 첫 번째는 love is the center of your universe. 그리고 두 번째는 you're always trying to outperform in that relationship. That's not so sexy. That's not so attractive. So I wanted to really invest in yourself first. 그리고 세 번째는 something's missing. Like something's really missing in this relationship. 그래서 건강한 여성성을 지니고 있으신 여성분들은요, 뭔가 이렇게 쎄한 느낌이 들거나 또 관계가 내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지 않다라고 느끼면 아무래도 그 관계를 할 수 있다면 과감하게 정리를 하거나 해결책을 찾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앞으로도 차차 그렇다면 이렇게 상처받은 여성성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잘 치유할 수 있고 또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Alright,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I'll come back again. Bye!